우리 또 남편이 디스부지게 드시겠네. 그래서 막 옷을 입으면서 어떡해! 저 그런 거 잘 안 하는데 공유 좀 해드릴게요. 오늘은 한국인들이 많이 사랑하는 김치를 활용한 참치 김치찌개를 여러분들과 만들어 보면서 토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남편도 이 참치 없이는 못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참치는 좀 많이 넣을 예정이에요. 그래서 전 2개 정도 참치를 한번 넣어보고자 합니다. 참치를 넣으실 때는 이 기름을 또 활용해줘야지 참치 김치찌개 겁나 맛있거든요. 네, 저희 남편이 진짜 인정한 요리 중에 하나가 또 참치 김치찌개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그 레시피, 저 그런 거 잘 안 하는데 공유 좀 해드릴게요. 자, 그러면 이 참치 과감하게 한번 뚜껑 열어주시고 이제 끓일 냄비에다가 이 참치 기름을 넣어주셔야 됩니다. 김치랑 버무려지면서 감칠맛이 또 올라오거든요. 그래서 우리 참치를 국물만 넣어주면 됩니다. 자, 이것도 뚜껑 따주고 손 조심해야 되잖아. 또 국물 한번 따라주시고, 국물이 많네요. 이렇게 한 상태에서 기름 베이스에다가 이 김치를 좀 볶아주는 걸 먼저 해줘야 돼요. 그래서 저는 이 한 포기 정도 좀 잘게 썰어서 넣어주시면 돼요. 도마, 칼 또 쓰면은 설거지 양이 많아지거든요. 그래서 저는 바로 가위로 썰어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잘라줘야 돼요. 아깝잖아요. 다른 주부님들이 보면은 너무 그냥 이럴 바에는 도마를 꺼내는 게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전 싫습니다. 네, 귀찮거든요. 김치를 잘라줬고 국물을 좀 넣어야 돼요. 국물 베이스와 잘 묻혔다면 이제는 볶아보는 작업들을 해보도록 할게요. 아니, 여러분들은 지금 집에 아무도 없는데 <laughs> 괜히 좀 조심스럽게 얘기하게 되네요. 남편분하고 이렇게 좀 잘 지내세요? 사귄 지 한 10년 정도 된 커플이거든요. 그리고 나서 결혼을 했어요. 근데 이제 결혼하고 나니까 좀 뭐 합궁하는 그런 시간들이 거의 뭐 저희는 10년 바이브처럼 살고 있거든요. 서로 각자 맞벌이도 하고 있고 되게 오랫동안 안 했어요. 거의 뭐 한 달 정도? 네, 남편이랑 몸을 맞댄 적이 없어요. 네, 오랜만에 합궁이 이뤄지는 상황들이 벌어지는 날이 있었어요. 근데 이제 그 시간들이 저희는 항상 밤에, 아침은 조금 <laughs> 입냄새도 나고 막 이러니까 저는 그런 것도 싫어하거든요. 굉장히 또 청결한 여자여서. 진짜 그날도 똑같이 남편이랑 밤에 하겠지 그냥 그런 생각을 하고 말았는데 아침에 그 멜랑콜리한 그런 분위기가 좀 형성이 되는 거죠. 남편이랑 좀 이렇게 야한 영화를 보면서 붐업을 좀 하고 있었어요. <laughs> 저번 영상에서 거론됐던 남동생이 저희 집에 좀 자주 오는 편이에요. 거의 주에 한 번꼴로. 이제 그날도 남동생이 온다고 얘기는 했었어요.
생각보다 또 이제 이른 시간에 이제 남동생이 왔던 거예요. 되게 저희 집에서 자주 자요. 그래서 이제 비밀번호도 외우고 있었더라고요. 저는 몰랐는데 이제 동생이 와서 워밍업을 하는 그 와중에 동생이 이제 누른 거예요. 초인종을. 옷을 입어야 될 게 너무 많잖아요. 초인종을 눌러도 저희가 바로 나갈 수가 없는 상황인 거예요. 그래서 막 옷을 입으면서 아, 어떡해! 이러면서 이제 막 난리가 난 거죠. 자, 이렇게 물을 넣고 좀 끓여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럼 여기다가 이제 간을 해주고 참치를 넣어주면 되거든요. 남편이 참치를 되게 좋아해요. 또 이렇게 남편 생각하는 건 오직 나밖에 없잖아. 자, 이렇게 해서 한번 좀 섞어주고 이제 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빨갛게 하는 것이 더 맛있게 보이거든요. 그래서 고춧가루. 저번에 설명드렸죠? 저는 자연주의 요리는 안 한다고. 저는 다시다를 넣어주는데 사실 이거 어머님한테는 비밀이거든요. 근데 난 다시다를 넣어야 맛이 나. 자, 거기다가 이제 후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있어요. 설탕. 저는 김치의 그 신맛을 되게 싫어해요. 약간 신김치 별로 안 좋아하는데 설탕을 좀 많이 넣어야 그 신맛이 안 나요. 이 설탕이 잘 잡아주거든요. 그래서 많이 넣는 것 같지만 이게 또 많이 넣어야 그 신맛이 안 나요. 그래서 이렇게 넣어주시고 참치 액젓, 마지막으로는 다진 마늘 이렇게 하고 섞어줘요. 푹 끓이고 간을 보시면 돼요. 자, 이제 저는 한 소끔 좀 끓여준 것 같아요. 오, 너무 맛있는 냄새. 우리 두 남편이 뒤집어지게 드시겠네. 아, 그랬어. 죄송합니다. 제가 좀 기품이 없었죠. 맛을 한번 봐야 돼요. 근데 제가 내일 대장내시경을 해요. 그래서 맛을 지금 보면 안 되는데 진짜, 진짜 코딱지만큼은 했어요. 됐어. 이 정도면 완벽해. 이렇게 끓여주면은 끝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 참치 김치찌개 맛깔나게 끓여보는 그런 요리를 제가 만들어 봤는데요. 여러분들도 남편이랑 참치 김치찌개 맛있게 끓여가지고 냠냠 하시면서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랄게요. 다음에 봬요.